그래서 도미노 피자로 옮겼거든요. 아, 도미노 피자는 근데 쿠폰으로 할인 먹이는 게 진짜 짭짤하더라고. 작작 먹어 돼지야. 뭐 내가 그렇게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가끔 먹는 건데. 야, 니들은 피자 안 먹냐? 니들도 가끔가다 피자 먹잖아. 지들도 피자 먹으면서 나한테만 그래. 하여튼간에 뭐만 하면 자꾸 돼지래 돼지. 그런 의미에서 오늘 리뷰는 돼지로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거 리뷰할 거임. <laughs> 황님 왜 거기 있어요? 봐봐, 뭐만 하면 자꾸 나를 돼지로 몰아간다 진짜. 야, 니들이 돼지지 내가 돼지냐? 진짜 너희들 그러다 돼지는 수가 있어. 아유, 돼지 눈엔 돼지만 보이더라. 하여튼간에 돼지 같은 놈들. 타격 없다고? 나도 타격 없다 임마. 흥! 아무튼 그래서 저 차는 이번 월간 패스의 최종 보상입니다. 그리고 펫. 와, 맛있겠다. 아무튼 펫이랑 카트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자, 이거 미리 받아놨어요. 근데 요 카트의 능력이 조금은 재밌어요. 일단 이 카트의 이름은 비행돼지라고 하고요. 뭐 플라잉 돼지로 나오려나? <laughs> 과연 한 서버는 이게 어떻게 번역돼가지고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비행돼지라고 하고요. <laughs> 난다돼지. 자, 이 카트의 능력, 아이템전 능력이 또 특이한데, 자, 첫 번째 보면은 실드로 방어 성공 시 약간 높은 확률로 황금 실드 효과 획득. 예, 특이하죠? 그러니까 운만 좋으면은 실드 하나 맞고 바로 황실 켜져가지고 그 뒤에 날라오는 공격들을 한꺼번에 여러 번 다 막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연계가 되는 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섭은 약간 높은 확률이 꽤 그래도 잘 먹어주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부스터를 100% 확률로 돼지 부스터로 변경. 이 돼지 부스터가 끝나는 시점에 돼지 바나나를 깔아요. 이 돼지 바나나가 뭐냐면은 대왕 바나나랑 똑같습니다. 엄청 큰 바나나가 필드에 깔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번개 대마왕 피격 시 높은 확률로 부스터 획득. 그러니까 두 번째랑 세 번째랑 연계가 되죠. 네 번째, 바나나, 돼지 바나나 명중 시 약간 높은 확률로 황금 미사일, 자석, 대마왕 중에 랜덤 획득. 뭐 네 번째는 근데 왜 이렇게 중구난방하게 템을 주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간에 뭐 시즌 패스 치고 또 굉장히 재밌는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번개를 피격받으면 부스터 나오니까 번개 박는 패스 쓰지 말아볼까? 얘가 나을 것 같다. 그럼 이 조합으로 달릴 텐데 얘, 아, 그냥 캐릭터가 돼지가 되는구나. 뭔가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아무튼 네, 그냥 돼지가 된 채로 달리는 거네요. 그럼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일단 개인전부터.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예상했어. 이 카트가 나올 때쯤부터 아, 이 트수놈들 나보고 돼지니 뭐니 뭐 날아다니는 황님이니 뭐 이런 식으로 막 엄청 놀리겠지. 그런데 진짜 너희들은 그 예상을 한치도 안 벗어나요. 너희들은 참. 진짜 야, 좀 부담스럽다 야. 좀 부담스럽긴 하네요.
아, 앞에 세티. 아, 저 세티 점점 가면은 안 되는데 저거. 아, 바나나 씨. <laughs> 아, 고릴라. 야, 이제 고릴라가 쓰는 대왕 바나나 막을 게 많아지니까 또 이딴 거 <laughs> 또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냈어. 진짜 모두의 마블. 너희들은 죽었다잉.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오, 꽤 길구나. 야, 아무도 안 밟냐? 아, 좀 누가 좀 밟아 제발. 황실 효과. 방금 보셨죠? 실드로 막아서 황실 효과 생기는 거. 아이, 미친! 죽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런 식으로 템이 수급이 된다. 제발. 없냐? 없어. <laughs> 아, 진짜. 와, 뭔 세 발이야. 이거 번개 맞고? 번개? 어어어어. 응, 맞아. <laughs> 누군가 무조건 맞는다 이거는. 우선 띄우고 이러면 쟤 느려지. 개 같은 거. 아, 제발. <laughs> 제발. <laughs> 부스터. 아야야. 아, 오케이. 3등. <laughs> 야, 이것도 재밌는 카트가 나왔네. 시즌 패스 치고는 쓸만한 재밌는 카트가 나온 것 같아요. 돼지가 카트예요? 네, 카트입니다. 보시다시피 날라다녀요. 네, 투수들은 좋다고 이제 또 뭐 제황님이 날아다니신다, 뭐 제황님 축지법 쓰신다, 뭐 이러고 지금 아주 신나가지고 아, 살려줘요! 아주 그냥 놀리는데 맞들려가지고 신났어 아주 그냥. 그리고 얘 은근히 토템 잘 쳐진다? hitbox가 좀 크긴 한가 봐. 아, 근데 우리 팀 왜 자꾸 뒤에 있지? 물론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 아이! 오케이, 날라왔고. 나이스 선사. 여기서 내가 투템 먹고. 봐봐, 은근히 hitbox가 좀 있어. 황실 나이스. <laughs> 오, 게이드.
이 지키자. 아, 이건 좀 싫은데. 황실 터졌고. 이게 진짜 약간 높은 확률이 은근히 확률이 높다, 중섭은. 오케이, 우리 팀 다 잡았다. 바로 황실 안 터지는 거 봐. 와, 이건 에반데? 야, 알아서 피해라. 어? 아, 이러면 도망갈 수가 있구나. 아, 그러네. 이러면은 도망갈 수가 있네. 오케이, 실드. 이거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그렇지. 그러네. 1등으로 나섰을 때 도주기가 있네. 대마왕 공격하면 도주할 수가 있네. 근데 일단 대왕 바나나급의 그 돼지 바나나가 깔리는 거를 우리 팀원들이 알아서 피해줘야 돼. <laughs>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 그래, 고릴라에 비해서는, 아니, 고릴라가 훨씬 낫지. 어찌 보면은 고릴라는 확실하게 추격기 같은 게 있고 그 광역기도 있는데 얘는 조금 한정적이긴 하지. 봐봐, 토템 은근히 잘 쳐짐. 황실. 아, 잠깐만. 야, 황실 터졌는데. 아, 이거 개이득 봤는데 왜 저길 못 가냐. 이거 어떻게 맞추지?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어떻게 맞춰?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맞추냐 이걸. 오, 천사 나이스. 아우, 와우. 이런 미친. 어우, 실드 나이스. 오, 나이스. 야, 황실로 은근히 버틴다. 이거 못 버텨. 제발 밟아라. 바나나 밟아줘. 안 밟네. 천사구나. 씨, 와, 켈베로스 진짜 개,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아잉, 아, 켈베로스 진짜 미쳤나. 이기라. 아, 제발. 이씨, 일로와.
그리고 황미가 생각보다 안 나온다. 어떻게든 맞출 거야. 그런 다음에 황미를 수급하는 거야. 황미 안 나왔어. 황미가. 잠깐만. <laughs> 아, 제발. 아씨, 뭐 다 막네. 아, 야, 뭐 그래도 이기긴 했다. 켈베로스 진짜 너무 아파. 뭐 아무튼 예, 최근에 시즌 패스 아이템전 카트가 죄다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나마 얘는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아이템전 차가 나온 것 같다. 추격기도 나름 준수하고 대신에 팀전에서 쓸 거면은 <laughs> 돼지 바나나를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개인전에서 쓰기도 애매하고 팀전에서 쓰기도 애매하긴 한데 재미는 좀 있는 편이다. 시즌 패스 카트 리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